조용히 아파트를 빠져나왔다. 여전히 마음 한구석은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다. 아내와 나는 가게 확장 문제로 며칠 동안 바쁘게 지냈다. 가게가 커지면서 남자 직원과 여자 직원을 한 명씩 더 고용했다. 다시 가게가 안정되면서 나에게도 조금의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다. 자기야, 오늘 저녁엔 엄마랑 외삼촌 병문안 가기로 했으니까 같이 갈 거지? 그래. 그럼 내가 먼저 장모님 댁에 가 있을까? 아니야, 조금 있다가 같이 가자. 나는 아내보다 먼저 가서 장모님과 오랜만에 조용한 시간을 보내려는 계획이 무산되고 말았다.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갔다. 아파트 입구로 들어서자 큰엄마, 선혜가 한 중년 여성과 함께 나오는 모습이 보였다. 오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그 여인은 이 아파트에 사는 친구인 듯했다. 큰엄마, 어디 가세요? 아내가 먼저 인사를 건넸고 나도 옆에서 고개를 숙였다. 오, 연이구나. 윤서방도 잘 있었지? 나는 가벼운 미소로 답했다. 안녕하세요, 큰엄마. 오랜만이에요. 어머, 그래요. 자네가 윤서방이구나. 큰엄마의 친구는 나를 바라보며 낯선 듯 하지만 어딘가 호기심이 어린 눈빛으로 미소를 지었다. 큰엄마, 늦은 시간에 어디 가세요? 아내가 물었다. 응, 친구랑 공원에 잠깐 나가보려고. 윤서방, 인사하게. 이 아파트에 사는 친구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그녀는 부드럽게 웃으며 갑자기 내 손을 가볍게 잡았다. 따뜻한 손끝에서 전해지는 감촉에 순간적으로 나는 놀랐다. 아이고, 그래요. 자네가 바로 윤서방이구만. 하아, 저를 아세요? 자네. 처백모가 자네 자랑을 얼마나 많이 하던지 덕분에 인생이 즐겁다고 하더군요. 백모님이 제 얘기를요? 나는 얼떨결에 되물었다. 그럼 자네 덕분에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며 자랑이 대단했어요. 나는 당황스러웠지만 그녀의 말투는 어딘가 은근한 뉘앙스를 담고 있었다. 그 순간 큰엄마의 눈빛이 나를 스쳐 지나갔다. 그 눈빛 속에는 알 수 없는 감정이 얽혀 있었다. 나도 자네처럼 살맛나는 인생을 배우고 싶네. 윤서방, 내게도 알려주지 않겠나? 그 순간 공기가 묘하게 달라졌다. 큰엄마의 친구는 농담처럼 웃었지만 나는 그 눈빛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님을 직감했다. 하아, 제가 뭘 해드릴 수 있을까요? 그저 편하게 대해주세요. 나는 애써 태연하게 대답했지만 큰엄마는 그 대화를 놓치지 않았다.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나를 조용히 응시하고 있었다. 그날 이후 나는 큰엄마와 마주칠 때마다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 감정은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 묘한 끌림이었다. 큰엄마의 시선이 내게 머무를 때면 시간이 멈춘 듯했고 그 속에서 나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감정의 깊이를 깨닫고 있었다. 하지만 그 감정은 절대 드러나서는 안 되는 지켜야 할 금기였다. 아내와 나는 큰엄마와 헤어진 뒤 장모와 함께 병원으로 향했다. 병원에는 외숙모 김영미 사십일 세가 홀로 병실을 지키고 있었다. 우리가 들어서자 외숙모는 밝은 미소로 우리를 맞이했다. 외숙모, 고생 많으셨어요. 오, 윤서방 왔구나. 어서 와. 외삼촌은 주사를 맞고 깊이 잠들어 있었다. 다행히 상태는 점점 좋아지고 있어 며칠만 더 입원하면 퇴원할 수 있다고 했다. 올케, 오늘 밤은 내가 병실을 지킬 테니 연이랑 나가서 기분도 풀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와. 아니에요, 형님. 전 괜찮아요. 그냥 여기 있을게요. 아니야, 그동안 자네가 고생 많았잖아. 오늘은 마음 편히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와. 아내도 외숙모의 손을 잡으며 웃으며 말했다. 그래요, 외숙모. 우리랑 같이 나가요. 기분 전환도 하고요. 나도 자연스럽게 외숙모의 손을 살짝 잡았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온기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일으켰다. 병원을 나서며 우리는 차에 올랐다. 외숙모, 어디로 모실까요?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그냥 시원한 생맥주 한잔 하면 좋겠네. 자기야, 그럼 아파트 상가에 있는 호프집에 가자. 거기서 가볍게 한잔하고 와. 우리는 아파트로 가서 차를 주차하고 상가에 있는 호프집으로 갔다. 시간이 이른 저녁이라 그런지 손님이 많지 않았다. 우리는 생맥주를 시켜놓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분위기를 즐겼다. 외숙모, 이번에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은 무슨. 가족인데 당연한 걸. 그래도 외삼촌이 빠르게 회복되고 있어서 다행이에요. 응, 정말 다행이야. 외숙모는 술잔을 살짝 기울이며 어딘가 먼 곳을 바라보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만약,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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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의 목소리가 나지막하게 흘러나왔다. 외숙모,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야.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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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많아서. 그녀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지만 그 미소 너머로 무언가 깊은 감정이 스며 있었다. 외숙모, 기분 전환도 할 겸 노래방 가요. 아내가 분위기를 바꾸려는 듯 밝게 말했다. 좋지. 가자. 거기서 한 잔 더 하자. 우리는 노래방으로 자리를 옮겼고 외숙모는 맥주를 시키며 기분을 풀기 시작했다. 술이 들어가며 분위기는 점점 더 편안해졌고 우리는 노래를 부르며 자연스럽게 웃음을 나누었다. 아내가 노래를 부를 때 외숙모는 나를 바라보며 손을 가볍게 내밀었다. 윤서방, 음악에 맞춰서 한 곡 추어볼까? 나는 순간 멈칫했지만 그녀의 눈빛에서 장난기와 알 수 없는 감정이 엿보였다. 나는 아무 말 없이 살짝 웃으며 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다. 외숙모도 잔을 들며 내 옆으로 다가와 윤서방, 우리 건배할까? 잔을 살짝 부딪히며 그녀는 은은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그 순간 가볍게 닿은 잔이 전하는 감촉보다 더 깊은 무언가가 우리 사이에 흘렀다. 술기운이 퍼지며 시간은 조금씩 느려졌다. 그녀와 나 사이의 공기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이제 그만 들어가야겠어요. 아내가 밝게 웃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래, 가자. 오늘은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외숙모는 미소를 지었지만 그 눈빛은 여전히 무언가를 숨기고 있었다. 그날의 노래와 술잔 사이에서 우리는 아무도 말하지 못한 비밀을 가슴 깊이 묻어두었다. 얼마나 잤을까? 나는 간단히 샤워를 한 후 주방으로 들어가니 두 여자가 먼저 식사를 하고 있었다. 자기, 빨리 밥 먹어. 가게에서 손님 만나기로 하였단 말이야. 시간 없어. 알았어. 식사가 거의 끝날 무렵 가게에 있던 처제에게서 전화가 온다. 아내는 식사를 하다 말고 자리에서 일어서며 여보, 지금 손님이 기다리니 나 먼저 갈게. 자기는 외숙모 병원에 모셔다 드리고 와. 그 며칠 사이에 외삼촌은 퇴원하여 통원 치료와 재활을 시작했다. 점심 식사를 마치고 늦은 오후 나는 장모님의 아파트로 향했다. 거실에는 장모님의 친구로 보이는 세 명의 중년 여성이 앉아 있었다. 윤서방, 인사하게. 내 친구들이야. 안녕하세요. 나는 정중히 인사하며 가볍게 고개를 숙였다. 호, 윤서방 앉게나. 서있지 말고. 장모님은 감주를 가져와 내 앞에 놓으며 웃음을 띄었다. 윤서방, 더운데 시원하게 마시게. 고맙습니다. 나는 장모님의 친구들과 가벼운 대화를 나누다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나중에 다시 올게요. 나는 처형에게 가기로 마음먹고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처형은 시부모님이 와 계시다며 내일 오라고 했다. 이런 제기랄. 나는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이제 남은 선택지는 가게에서 일하고 있을 처제였다. 나는 처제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처제도 손님과 상담 중이라 자리를 비울 수 없다고 했다. 남은 선택지는 아내뿐이었다. 나는 하는 수 없이 가게로 차를 몰았다. 가게에 들어서니 처제는 여전히 상담 중이었고 아내는 장부 정리를 하고 있었다. 나는 아내와 함께 가게 안쪽에 있는 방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그 순간 누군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문을 연 사람은 별표 별표이라는 강미란, 삼십팔 세, 미실 쉼표 별표 별표이었다. 미, 미안해요. 아무도 없는 줄 알고. 강 여사는 순간 당황한 듯 얼어붙었다. 노크도 없이 들어와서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순간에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나는 아내의 눈치를 살피며 조용히 밖으로 나왔다. 문은 잠그라고 했잖아. 아내는 나를 보며 살짝 질책하는 눈빛을 보냈다. 그런데 강 여사가 나를 조용히 불렀다. 사장님, 저 오늘 좀 일찍 퇴근하면 안 될까요? 나는 놀란 듯 그녀를 바라보았다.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그냥 일이 좀 있어서요. 그래요. 퇴근하세요. 고맙습니다, 사장님. 강 여사는 고개를 숙이며 가볍게 미소 지었다. 강 여사가 퇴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내 휴대폰이 울렸다. 여보세요? 사장님, 저예요. 강미란입니다. 예? 강 여사님? 그녀의 목소리는 조금 평소와는 다른 기운이 느껴졌다. 사장님, 지금 도로 건너편에 새로 생긴 지하 카페에 있어요. 혹시 저랑 잠깐 차 한잔 하실래요? 나는 순간 멈칫했다. 아, 아니, 지금? 네. 오실 거면 오시고 싫으면 안 오셔도 돼요. 강 여사는 짧은 침묵 끝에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전화를 끊었다. 나는 잠시 망설였다. 가도 되는 걸까? 그녀의 목소리에는 분명히 무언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이성은 분명히 멈추라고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 잠깐 다녀올게. 나는 아내에게 잠깐 다녀온다고 말한 뒤 무거운 발걸음으로 문을 나섰다. 지하 카페에 들어서자 강 여사는 한쪽 구석에 앉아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는 나를 보자마자 은은한 미소와 함께 손짓했다. 여기 앉으세요, 사장님. 그 순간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가슴 깊이 스며들었다. 그날 저녁 한 잔의 커피와 함께 우리는 말로 하지 못한 감정을 조용히 마주하고 있었다. 지하에 있는 카페로 들어서자 은은한 조명이 흐릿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카페 안은 예상보다 훨씬 넓고 한쪽은 조용하고 차분한 분위기, 다른 한쪽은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웃고 떠들며 맥주를 즐기고 있었다. 내가 카페로 들어서자 한쪽 구석 칸막이가 둘러진 자리에서 강미란이 살짝 손을 흔들며 나를 맞이했다. 사장님, 여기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밝았지만 눈빛은 묘한 설렘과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자리에 앉자 강미란은 이미 반쯤 비워진 맥주잔을 들고 있었다. 강 여사님, 벌써 한잔 하셨네요. 나는 가볍게 웃으며 농담을 던졌다. 기다리다 보니 목이 말라서요. 사장님은 안 마실 거예요? 그녀는 장난스러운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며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왔다. 나는 잔을 들어 그녀의 잔에 술을 따르며 은근한 미소를 지었다. 그럼 오늘은 기분 좋게 한잔하죠. 우리는 가볍게 잔을 부딪히며 조용한 설렘 속에서 술을 나누었다. 사장님, 저 오늘 조금 이상해요. 강미란은 잔을 내려놓으며 어딘가 망설이는 듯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무슨 말이에요? 그냥 오늘은 사장님과 이렇게 있는 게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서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다. 그 눈빛 속에는 말하지 못한 감정이 가득 차 있었다. 강 여사님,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요?
나는 그녀의 시선을 마주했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 알 수 없는 감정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사장님, 우리 러브샷 할까요? 강미란은 장난스럽게 웃으며 살짝 내 잔을 들어 올렸다. 나는 순간 멈칫했지만 그녀의 눈빛에서 순수한 호기심과 알 수 없는 끌림이 느껴졌다. 러브샷이라니. 그건 좀. 나는 애써 태연한 척 웃으며 그 순간의 긴장감을 넘기려 했다. 호호, 농담이에요, 사장님. 그냥 오늘은 기분 좋게 있고 싶어서요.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잔을 부딪히며 분위기에 젖어갔다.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의 눈빛은 더 깊어지고 있었다. 말은 필요 없었다. 그저 흐르는 시간과 함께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알아갔다. 강미란은 조용히 내 옆으로 몸을 기울였고 가까워진 거리만큼 감정의 선도 희미해져 갔다. 사장님, 마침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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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조용한 데서 얘기하고 싶어요. 강미란은 조금 떨리는 목소리로 나지막이 속삭였다. 그 눈빛 속에는 말하지 못한 감정과 흔들리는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여기 너무 시끄럽죠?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무언가 더 깊은 곳으로 빠져들고 있음을 느꼈다. 우리는 조용한 공간을 찾아 작은 방이 있는 프라이빗 룸으로 들어갔다. 방 안은 은은한 조명과 따뜻한 공기가 감싸고 있었고 좁은 공간은 서로의 거리를 더욱 가깝게 만들었다. 여긴 괜찮네요. 조용해서. 강미란은 살짝 안심한 듯한 미소를 지으며 나를 바라보았다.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사장님, 오늘은 이상해요. 왜 이렇게 마음이 불안한지 모르겠어요. 강미란은 와인잔을 살며시 들고 조용히 나를 바라보며 말을 이어갔다. 그냥 오늘만은 사장님과 이렇게 있고 싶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조금은 떨리고 있었고 그 눈빛 속에는 멈출 수 없는 감정의 물결이 넘실거리고 있었다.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나는 조용히 그녀의 이름을 불렀지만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조용한 방안, 서로의 숨결이 닿을 만큼 가까워진 순간 모든 것이 멈춘 듯했다. 창수 씨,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강미란의 목소리는 작은 떨림과 함께 멈칫했다. 하지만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멈추지 않았다. 조명이 흐릿하게 밝혀진 방안, 서로의 감정은 닫힌 문 안에서 서서히 피어나고 있었다. 모든 말은 사라지고 남은 것은 오직 서로의 눈빛과 마음뿐이었다. 그녀는 나지막이 속삭였다. 이 순간만은 아무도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